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 바 됨이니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clears throat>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가정의 열매 세 번째 화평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교회와 가정이 되면 기쁨이 충만합니다. 사랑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음을 확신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나누려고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랑을 받고 사랑을 나누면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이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서 충만하게 넘치게 되면, 그러면 이 기쁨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에서, 그리고 나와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즉, 내 안에 누리고 있는 이 기쁨이 다른 이들과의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과의 화목하게 되는 관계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과 기쁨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내적이고 개인적인 측면의 열매라면, 화평은 이웃과 더불어 또 하나님과 더불어 그 관계 속에서 맺어지는 외적인 열매로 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구와도 평화할 수 있고 특히 우리 하나님과 더욱 화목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우리는 하나님과의 화목보다는 세상을 향하여서 나갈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과의 화목은 우리가 죄를 범할 때 깨어지기 쉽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의 결과는 사망이고 또 죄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는 못하는 것, 즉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였을 때 그들이 정녕 죽으리라 하신 말씀을 받았어도 육체적으로 당장 죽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 그들이 죽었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죽었습니다. 제가 오늘 강대에 올라오는데 이 예쁜 꽃잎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 꽃은 살아있는 듯 하지만 그 뿌리와 줄기와 가지가 끊어지면서부터 이미 죽어 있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살아있는 듯 보여도 죽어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지금 당장에는 살아있는 이 꽃과 같이 보이겠지만 결국에는 죽는 것과 마찬가지인 이치라는 것입니다. 즉, 죄로 인하여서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 의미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은 살아있는 듯 보여도 결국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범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입니다. 그들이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 동산 가운데 거니시면서 아담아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시는 음성에 대하여서 네 하나님 하고 나아가지 못하고 그들이 숨어버렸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숨었느냐? 하나님 부르시고 물으셨을 때 이미 그들이 죄를 범한 것을 아셨습니다. 죄가 없었으면 그들이 담대함으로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지만 죄가 있었기 때문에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대답하지 못하고 나아가지 못하고 숨어버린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듯 죄는 그 죄를 지은 대상에 대하여서 떳떳하지 못하게 하고 당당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관계가 깨어지게 하는 결과를 불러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치 않으셔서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을 때 그 죄의 속량을 위하여서 그 사람의 생명 대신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람들은 그 죄의 내용에 따라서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리되 이것들과 더불어 화목제를 함께 드리도록 하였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는 그 사람이 지은 범죄함을 인하여서 드리게 되어 있는 것이고, 함께 더불어 드리는 화목제물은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에 죄로 인해서 깨어진 그 관계가 다시금 화목하게 되어지기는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더불어 드리도록 하신 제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하나님과 우리의 화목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의 피로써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예수님을 속죄의 제물, 속건의 제물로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목제물 되어 주셨다라고 하신 이 말씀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된 것이 깨어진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중재자가 되어주셔서 두 사이를 이렇게 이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이에게 잘못하게 되면 그 관계가 깨어집니다. 서먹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하면 아예 그 관계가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보통은 잘못한 당사자가 그 상대방에게 가서 먼저 화해합니다. 용서를 구합니다. 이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오늘 바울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먼저 나, 나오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그 화해의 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 죄를 짓기 이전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제사 때부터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기 위한 조건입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신에 우리의 피가 아닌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그 제물을 삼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화평하는 것이 예수님의 죽음으로만 성취되었다면 우리는 언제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으로 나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을 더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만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하여서 즐거움, 기쁨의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는 그 날 밤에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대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베드로가 얼마나 마음이 어려웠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죽으심으로 그 이야기의 끝을 맺으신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갈릴리 바닷가에 다시 가서 물고기를 잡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것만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확인하시고는 그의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죽으신 것에서만 끝났다면 베드로는 평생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살아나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그 사랑을 확인하신 후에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기까지 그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예수님의 죽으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심으로 완성되었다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에 또한 기쁨과 감사함으로 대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멈추길 원하지 않으셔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게 해주시고 즐겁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평케 하는 것, 화목케 하는 것, 이 즐거움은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해야 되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화평케 하는 것을 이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팔복 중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자들이 또 어떤 사람들인가? 화평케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화평케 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라 하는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했고, 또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우리가 화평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런 말씀으로 고린도 교인들을 권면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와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 사이가 화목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에게 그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clears throat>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나의 택한 백성으로 삼으시겠다. 거기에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누군가 죄를 범하면 그를 위하여 함께 제물을 잡고 손을 씻고 성소로 나아가서 그의 죄를 위하여서 기도해주는 일을 하는 일이 제사장이 할 일입니다. 즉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 되게 했다, 되게 하겠다라는 말씀은 이스라엘 너만 딱 택해서 내 백성 삼겠다 하는 것이 아니라 너로 말미암아 세상의 다른 족속과 다른 민족과 다른 나라들도 내게 나아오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신 것입니다. 이제 누가 하나님 앞에 택한 백성이고 택한 민족이고 제사장 나라 된 사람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가 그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여러 민족들과 화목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택하여서 제사장 나라 되게 하셨고, 신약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게 된 우리가 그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이어받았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화목하는 것은 우리에게 의무로 주어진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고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깝고 화목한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더 기뻐하시고 존귀히 여기실 줄 믿습니다. 나를 존귀하는 자를 내가 나를 존귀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귀히 여겼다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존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기뻐하심을 입고 존귀히 여김을 받은 자로서 화평케 하는 직분을, 화목케 하는 직분을 지켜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교우들과도 화목하시고 가족의 식구들과도 화목하시고 이웃과도 더불어 화목하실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과도 더불어 하나님이 화목해 줄 수 있도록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였을 때에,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어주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만들어 주셨듯이 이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교우들과 또 가족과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하는 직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기뻐하시고 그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사랑과 기쁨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고 전하고 베풀며 하나님과 그들이 화목하게 할 수 있도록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인하여서 주변에 다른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화목을 우리의 가족 안에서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늘 화목하고 화평하고 우애가 넘치고 평화가 넘치는 하나님 주시는 화평으로 넘쳐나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날마다 하나님 주신 화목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기쁨 넘치고 친밀하여지고 사랑이 넘치는 아름다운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